안녕하세요. 글로벌 금융판매 이승준입니다. 일반적으로 생활보장자산은 가입자 연간소득의 3배에서 5배 범위 안에서 책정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예컨대 맞벌이 부부일 경우나 50세 중반 이상이 가장인 경우에는 3배 정도, 40대 중산층 가정은 5배 이상으로 설계해도 무방합니다. 그러나 외벌이 40대 이하 가장 또는 자녀가 어린 30대 가장의 경우에는 최소한 5배 정도는 되도록 설계하셔야 합니다. 여기서 연간소득의 5배로 계산하는 것은 가장 사망 시 경제적 자립기간을 최소한 5년 정도로 잡고 유가족의 생활비로는 가장 월 소득의 90% 정도가 들어갈 것으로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보험에 가입할 때 나중에 받게 되는 보험금 규모보다는 현재 시점에서 지불해야 하는 보험료 규모에 더 신경을 쓰고 있다는 것입니다. 매월 보험료가 얼마나 들어가는가, 언제까지 보험료를 내야 하는가를 먼저 따진다는 거죠. 즉, 보험금 규모보다는 보험료 규모에 맞춰서 보험에 가입하려는 경향이 더 큰데 이는 잘못된 방법입니다. 보험에 가입할 때에는 장래 발생할 위험의 규모를 미리 판단해야만 사고가 발생해서 경제적으로 어려움에 처해도 예측했던 보험금이 지급되어 손실을 보전해주기 때문에 불편 없이 살아갈 수 있습니다. 사고를 당해 고생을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실감이 안 나겠지만 사고를 당한 가족의 심리적, 경제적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이때 보험으로 경제적 고통만이라도 덜어주는 것이 최선책이라 할 수 있습니다.